안녕하세요. 식생활 이야기 중 별다르고 특별한 이야기들을 모아 모아 전해드리는 시간, 별별 식생활의 홍석진입니다. 첫 번째 별별 식생활 소식입니다. 길쭉한 모양의 담백하고 고소한 맛, 바로 소시지인데요. 소시지는 열량이 높고 필수 영양소가 부족해 정크푸드 중에 하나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맛은 있어도 영양적인 면에서는 부족함이 있던 식품인 거죠. 하지만 최근 농촌진흥청이 이러한 소시지를 한국인에게 꼭 필요한 주원료를 사용해 개발하면서 주목받고 있는데요. 바로 한국인 하면 밥심인 만큼 쌀을 사용한 소시지를 개발한 것입니다. 이번에 개발한 쌀 소시지는 맛이나 식감이 모두 기존의 육류 소시지와 비슷하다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또한 본격적으로 상품화한다면 집에서도 간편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고 핫도그와 핫바 등 다양한 제품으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쌀 소시지는 농촌진흥청에서 개발한 가공 전용 쌀 품종인 보람찬 쌀가루로 만들어졌고요. 또 콩가루와 천연 효소인 트랜스클루타미나제 등을 사용해 영양적인 면에 있어서 걱정 없다고 합니다. 이처럼 쌀 소시지를 만든 이유, 바로 우리 쌀의 소비를 더욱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라고 하는데요. 쌀 소시지 이외에도 빵과 케이크 등 이미 다양한 식품들이 개발됐다고 하는데요. 앞으로는 쌀 소시지 하나 먹으면 밥심도 챙기고 영양 걱정도 덜 수 있다고 하니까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두 번째 별별 식생활 소식입니다. 여러분, 피곤하고 졸려운데 무언가 먹고 싶다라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잠은 자야겠는데 결국 야식을 꼭 챙겨 먹고 나서야 잠드는 경우 종종 있죠. 미국의 한 대학에서는 잠을 충분히 자지 못한 상태로 과식하는 경우에 대해 그 상호작용을 분석했는데요. 피곤할 때 식욕을 통제하는 호르몬의 영향을 받아 더욱 배가 고프다라고 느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결국 잠을 적게 잘수록 식탐을 이기지 못한다는 것인데요. 밤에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한 뒤에는 식욕 호르몬인 그렐린 수치가 더욱 높아졌다고 합니다. 우리 몸은 음식을 통해 부족한 에너지를 보충하는 것인데 만약 식습관이 좋지 못하다면 수면 습관 역시 고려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가볍게 여겼던 수면 습관과 식습관이 모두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니 놀라운데요. 와우! 만약 평소보다 배가 고프다라는 생각이 드는 날이 있다면 최근에 몸을 너무 피곤하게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 번쯤은 고려해보는 건 어떨까 합니다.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별별 식생활!